안녕하십니까, 골프의 자경입니다. 앞서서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아, 요거 진짜 구독 안 함으로 보고 계시는 60% 형님 누님들 진짜 어떻게 안 됩니까? 좀 도와주세요. 오늘의 컨텐츠 두번째 필드 레슨입니다. 장소는 오크밸리cc. 샌드벙커 연습부터 시작합니다. 비온 다음날이라 그런지 조금 딱딱하더라고요. 다음으로 장소를 옮겨서 어프로치 연습을 하러 갑니다. 자, 이진구 프로님의 열정적인 레슨이 이어지고 있네요. 다음은 그린으로 가서 퍼팅 연습을 합니다. 이 거리감 연습이 너무나 중요하죠. 네, 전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드디어 드라이빙 레인지로 갑니다. 여기 사로에 들어가서 샷 연습도 하고 스윙도 한번 보고 최종 점검을 해야겠죠. 왜 이렇게 떨리지 진짜. 너무 너무 떨리는데. 갈 때나 볼까요?
하나, 둘, 회전. 그렇지.
아이고, 힘드네요. 슬슬 골프장만 오면은 10,000보 이상은 항상 걷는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빠르게 시작. 하나, 둘, 그렇지.
여러분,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끝!